그날 새벽에 원래 저까지 해서 셋이 마시기로 했었는데 제가 피곤하고 해서 안 나간 게 아직도 후회가 됩니다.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어떤 점이 좀 고마우셨어요?
정민이가 그래도 친구랑 잘 놀고 배려심도 깊어서 같이 했던 추억이 많은데 고맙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정민이 대학 동기이자 동갑 친구라고 합니다.
혹시 그 당시 술자리는 어떻게 해서 진행된 술자리인지 알 수 있을까요?
끝난 지는 좀 됐는데 또 마시고 놀자고 해서 그런 거였습니다.
네.
개인톡으로 서로서로 웃고 해서 그래 성사되었다가 그런 거였습니다.
친구 손정민 군은 혹시 평소 어떤 친구였나요?
친구들과 노는 걸 좋아하며 배려심이 참 깊은 친구였습니다.
손정민 군이 좀 그 주량은 좀 어느 정도 됐었어요?
정민이는 주량은 한 2병 정도는 마실 정도가 됐고, 주사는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자기 막 텐션이 높아지고 그냥 말이 많아지고 그러다가 잠드는 정도의 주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
음. 평소 좀 어떤 의사가 되고 싶다고 하던가요?
아직 자기는 근데 그래도 어떤 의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못했는데 그래도 그냥 지금처럼 그냥 공부하고 놀면서 저희와 지내고 싶다고 했습니다.
동기 사이에서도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혹시 지금 심정이 좀 어떠신지.
네. 아직도 실감이 안 나고 꿈만 같아요.
혹시 정민 씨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그냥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정민이가 그래도 친구랑 잘 놀고 배려심도 깊어서 같이 했던 추억이 많은데 고맙고, 그날 새벽에 원래 저까지 해서 셋이 마시기로 했었는데 제가 피곤하고 해서 안 나간 게 아직도 후회가 됩니다.